여러분, 하나님은 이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그 강력한 진리의 힘을 오늘날 이 시대에, 이 타락하고 패역한 시대에도 동일하게 나타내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. 이 시대에 누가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될 것인가? 누가 이 세상의 수많은 유혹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당당하게 그리스도를 보여줄 것인가? 하나님께 복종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실 겁니다. 하늘의 필요를 느끼고 도움을 구하는 그 사람들만이 승리를 얻을 겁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은 이 청년들이 이 바벨론 왕국에서 빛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셨어요. 하지만 사탄은 어떻게든 이 목적을 좌절시키려고 애를 썼죠. 그들은 이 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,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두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교과서로 삼았어요. 또 그들의 그 말씀을, 그 원칙을 기초로 삼고 그 위에 자신들의 인생을 설계했습니다. 미래에 대한 계획, 비전, 꿈, 모든 기회들, 그것들을 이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, 하나님의 이 교과서에 비춰가지고 그 말씀의 이 토대로 실행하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면서 그렇게 그들의 인생을 건설해 나갔습니다.